나왔습니다. 저기요.
네, 네.
제가요.
네.
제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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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스를 시켰는데.
어, 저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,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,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
어? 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어, 예. 예, 많이 넣어주세요.
아, 싫어, 싫어. 안 와요.
<laughs>
나, 나, 나왔습니다.
아, 예. 감사합니다. 또 오겠습니다.
네, 네.
네. 어? 혹시
어? 뭐야, 뭐, 뭐, 어떻게 알아?
아,
어, 뭐야?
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돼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